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 전북방송뉴스 이수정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일 인당 연간 진료비가 가장 높은 지역은 전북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고령화가 심화된 데 따른 영향입니다. 전북은 열네 개 시군 가운데 열 개 지역이 초고령사회에 진입한 상황입니다. 민주평화당 김광수 국회의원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제출받은 최근 오 년간 건강보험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시도별 진료비 현황 자료에 따르면 전북이 오백십팔만 오천육백팔 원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다음은 오백십삼만 팔백오 원인 전남, 오백오만 삼천칠백이십삼 원인 광주였습니다. 반면 강원은 사백사만 칠천사백육십칠 원으로 가장 낮았고 다음은 서울, 경기 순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지역인 전북과 가장 낮은 지역인 강원은 백십삼만 팔천백사십일 원의 차이가 났습니다. 전북은 전주시와 익산시, 김제시를 제외한 열 개 시군이 초고령사회에 진입했습니다.